저 혹시 한국 분들이세요? 차가운 걸로 괜찮으시죠?
한국말 완전 잘하는데? 어떡해, 여기 완전 좋아.
나 마음에 들어요? 그럼 이따 절 위해 멋진 저녁 준비해 줄래요?
어라라, 뭘 그렇게 훔쳐보시나? 훔쳐보긴. 아니기는 꽤 매력적이긴 하다, 저 여자.
이런 말이 있어요. 기다려라. 그러면 더 향기롭고 달콤할 것이다.
되게 로맨틱하시다.
골키퍼 있다고 골 안 들어가나? 응? 이번 골키퍼는 좀 강한 편이긴 하지만.
유나 씨는 은근 저랑 닮은 구석이 있네.
Places I've been, I'll never separate from you forever. Oh my God, I don't wanna leave together. Let's get hot on our own private beach. Oh yeah.